10-6번 보겠습니다. 자, Taub and his co-workers have already found strong evidence. 자, 증거를 발견했다네. 요 타우브랑 동료들이. 자, 요 that은 정체가 뭘까? 요게 1번 미션. 댓글 달든지 녹음 보내든지. 뇌는 치료될 수 있는데 plasticity, plasticity, 플라스틱처럼 움직이는 거. 가소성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가소성에 의해서 치료될 수 있다. 뇌가 뭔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치료를 할 수 있다. 자, 이런 증거. 자, 이게 관계사려면은 이게 꾸며줘야 되는데, 그러면 이게 들어가야 관계사. 주어 자리 어느 자리 못 들어가. 그러니까 선행사가 아니고 꾸며주는 게 아니네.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보니까 아, 이렇다는 증거. 동격이네, 동격. 그러면 접속사 that, 동격 접속사 that. 자, 뇌는 하여튼 치료될 수 있다. 놀랍게도 어떤 사람들인데 팔을 잃어버렸네. 뭐 stroke니까 뭐 발작이나 뇌졸중 같은 걸로. 그래서 훈련을 받았네. 사용해라. 다시 뭐 함으로써? 자, 이제 have 목적어 원형을 쓰면 뭐가 뭐 하도록 시키는 거고 얘가 뭐 하다고 과거 분사를 쓸 적에는 뭐 되도록 시키는 거네. 그러면은 팔이 restrain은 제한하다, 제약하다, 억누르다. constrain도 비슷한 말, 제한하다, 제약하다. 그래서 좋은 팔, 즉 멀쩡한 팔을 제한을 해라. 쓰지 마라. 팔이 제한되는 거니까. 그러고 이렇게 되도록 시켰네. 아, 여기서는 뭐 이렇게 병렬이라고 봐도 되겠고, 뭐 이렇게 병렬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, 뭐 해석은 비슷하니까. 그래서 제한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라는 건 강제적으로 이렇게 해라 라고 해서 훈련을 받았다는 거네. 명백히 죽은 것, 죽은 팔 쓰지 마라. 자, 이 테크닉이 바로 뭐냐면은 이거라 불렸는데 뭐 이렇게 제한해서 유도하는, 뭐 강제로 유도하는 그런 뭐 운동법이다, 치료법이다 이렇게 불렸다 이렇게 했네. 자, 비록 뇌 한 부분은, 요건 관계사네. 팔을 통제하는 뇌 한쪽은 피해를 입었지만 그 운동요법은 강제적으로 뇌가 새로운 영역을 열도록 했다. 뭐 하려고?
죽은 이 팔다리를 움직이게 하려고. limb이라는 것은 팔, 다리, 수지, 아, 수, 이거 뭐지 이거? 수지, 수지 맞나? 팔다리를 수지, 그리고 그 식물에 있어서는 가지. 자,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. 그래서 죽은 팔을 움직이게 하도록 다른 영역을 활성화시켰다. 그래서 즉 이랬네. 즉 했으니까 앞에 내용을 정리해 주는 말을 쓰면은 이것도 연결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. 자, 어떤 것을 잘 배운다는 것은 뇌를 덜 써도 덜 쓸 필요가 있다. 뭘 잘 배우니까 뇌가 덜 사용해도 된다. 더 많이가 아니다. 그리고 네 뇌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준다. 자, 그랬네. 자, 이제 생각해 볼 것은, 자, 먼저 이런 문제를 풀 적에는 이제 요지가 파악이 돼야 되는데, 요지가 뭐냐? 이쯤 읽었을 때 요지가, 뇌가 한쪽 팔을 잃었다? 한쪽 팔을, 멀쩡한 팔을 움직이지 않고 안 좋은 팔을 움직이게 해라? 그럼 뇌가 뭔가를 이렇게 가소성이 있어서 고쳐준다? 그러니까 뇌가 우리의 어떤 문제나 장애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. 뭐 이런 요지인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뇌하고 관련된 얘기들을 쭉 쓰고 있고, 자, 즉 이런 말에도 뇌는 나왔네. 근데 왠지 장애나 이런 쪽의 얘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장애하고는 상관없이 뭘 잘한다는 얘기. 조금 이상하네. 자, 생각해보고. 자, 그 다음에 유사한 결과. 자, 또 중요한 말이 나오니까 이제 유사한 결과 있으니까 도대체 이 유사한이라는 말이 어느 결과에서 찾아내야 되느냐 하는 거지. 그래서 3번의 결과하고 같은 결과냐, 2번의 결과하고 같은 결과냐를 봐서 판단해야 될 건데. 자, 유사한 결과가 생성, 생산되었다. 말, 언어, 이제 impairment는 장애지. 언어 장애를 관련해서. 자, 무슨 팔다리 나오다가 언어 나왔으니까 팔다리 얘기가 다 하면은 언어는 나가야 되고, 팔 문제, 언어 문제, 먼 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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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 얘기가 다 짬뽕 되어 있으면 이 좋은 얘기한 얘가 꺼져야 되겠고, 자, 그렇게 판단해야 되겠네. 그래서 이런 똑같은 유사가 팔다리, 아, 저기 언어에도 그 다음에 dyslexia, 이건 뭐라고 그러지, 그 병. 자, 이 dyslexia라는 그 병에도 같이 생성이 되었다. 그러니까 여기에도 여기에도 똑같은 좋은 결과가 나왔다. 좋은 결과 나왔나? 뭐 이렇게 그렇게 되겠네.
자, 비록 이 연구는, 자, 이거는 이제 잘 못 읽는 난독증 같은 거고, 자, 비록 이 연구는 초창기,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, 자, 이 대학교 이 사람들이 믿기를 이렇게 믿네. 대시 생략됐네. 뇌 가소성은 좋은 결과를 끝내겠네. 앞으로 무궁무진하다. 뭐 앞으로 많은 장애에 도입이 돼서 좋은 결과를 낼 것 같다. 이런 식으로 끝내야 될 테니까 뇌 가소성은 우리가 뭘 할 수 있겠다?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게 해준다. Age decline. decline 이렇게 쇠락하는 거니까 나이가 들어서 쇠락하는 거. 노쇠, aging. 노쇠에 대해서 아, 뭔가 좋은 결과를 해줄 것 같다. 아, 그러니까 뇌 가소성은 우리 몸에, 우리 노화에 많은 도움을 앞으로 현재도 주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도움을 줄 것 같다. 이런 부정적인 얘기들을 대상으로 좀 장애 이런 걸 대상으로 다 썼는데 여기서 좋은 내용이 아까 하나 있었네. 그럼 그걸 빼야 되겠네. 그리고 이제 이 유사한 결과도 자, 말했듯이 이제 만약에 내가 답을 몇 번으로 해서 자, 3번으로 했단 말이야. 그러면은 2번에서 4번으로 가는지 확실하게 봐야지 된다고. 그 뺀 거. 그럼 앞에 2번에 보자. 2번에는 이 팔의 장애를 했더니 좋은 결과가 나왔네. 그런 유사한 결과가 이렇게 돼야 되겠네. 그런 유사한 결과가 이런 거에도 적용된다는데, 여기도 좋은 결과 나왔다? 근데 이거는 잘하는 거 얘긴데, 잘하는 거 얘기를 해가지고 뭐 뇌가 잘하니까 덜 뇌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고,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를 고쳐서 썼다는 거고, 이것도 이런 문제를 썼잖아. 자, 그러니까 2번에 4번이 더 적당했다. 이래 보나 저래 보나 논리적으로 보나 어째 보나 답은 이거겠다. 자, 이렇게.